지난 이십사일 대한적십자사에서 운영하는 범세계적인 청소년 단체인 알씨와이에서 동두천 평화로 봉사회를 주축으로 북부봉사관 내 최초의 지역 알씨와이를 창단했습니다. 사회단체장협의회의 구성 현황을 설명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여론 수렴을 하는 사회단체장협의회에서 삼월 월례회의를 가졌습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의 재능나눔 봉사단이 지난 이십칠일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이천십구 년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넷째 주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적십자사에서 운영하는 범세계적인 청소년 단체인 알씨와이에서 동두천 평화로 봉사회를 주축으로 북부봉사관 내 최초의 지역 알씨와이를 창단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동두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동두천 평화지역 알씨와이단 창단식이 있었습니다. Red Cross Youth의 약자인 알씨와이는 적십자운동의 체계 안에서 청소년층이 주체가 돼 국내외적으로 활동하는 단체로 백칠십오 개국 약 일억 명의 청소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요 활동은 자원봉사, 타인에 대한 이해와 국제 친선 활동, 적십자 이념 보급이며 이를 위해 보건강습, 헌혈운동, 불우이웃 돕기, 군부대 위문, 회원국가의 교류, 국제 친선 클럽 활동, 글로벌 리더 프로젝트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동두천 평화지역 알씨와이는요, 어, 각 학교에 어, 국한되지 않고 다들 다 함께 모여서 청소년들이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단체로 요번에 시작된 단체입니다. 동두천 모든 지역의 청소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창단식은 적십자사의 미래가 알씨와이를 통해 시작될 수 있도록 비정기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던 봉사원 자녀 및 관내 적십자 활동에 관심을 보이는 학생을 모집했으며 동두천 평화로 봉사회를 주축으로 북부 봉사관 내 최초의 지역 알씨와이가 창단됐다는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동두천 평화지역 알씨와이 창단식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서 보니까요, 삼십삼 명, 꼭 우리 민족 대표 삼십삼 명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알씨와이 하면서 처음에는 본인의 의사이든 부모님의 의사이든 그건 관계하지 않습니다. 여기 왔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것은 바로 작지만 받는 사람은 커다란 힘이 되는 겁니다. 알씨와이가 더욱 발전해서 동두천시 모든 시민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역사적으로도 증명된 청소년들이 가진 정의로움과 나라를 움직일 수 있는 힘에 대해 말하며 알씨와이단에서 봉사를 하게 된 청소년들이 자신이 하는 작은 일이 인류 평화에 큰 힘이 될 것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말을 전하고 알씨와이의 밝은 미래를 기원했습니다. 사회단체장협의회 구성 현황을 설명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여론 수렴을 하는 사회단체장협의회에서 삼월 월례회의를 가졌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시청 상황실에서는 동두천시 사회단체장협의회 삼월 월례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사회단체협의회는 동두천시 사회단체장들이 지역 현안 사항에 대하여 주민의 소리를 듣고 공동으로 협력해 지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있는 대로 결정을 했어요. 사실 우리가 밝은 사회 클럽이라든가 우리 뭐 어수에 있지만 우리가 보호단체 협의 회장님 계셨기 때문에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
이날 회의에는 최용덕 동두천시장 및 사회단체장협의회, 자치행정국 과장 등 총 서른두 명이 참석했으며 그중 사회단체장협의회에서는 소비자교육중앙회의 김자경 단체장, 기업인협의회의 임국진 단체장, 농업경영인연합회의 최민수 단체장을 비롯해 총 스물아홉 명이 참석했습니다.
사실은 지금 제가 지난번에 학생도 있고 다 있어요. 이건 우리 주민이랑 똑같은데 그 경쟁업체 같은 동종이 잘 몰랐고요. 근데 여기 했으니까 제가 아주 강하게 한다는 의사를 표현을 한 거라는 것을 얘기가 되니까 의회에서 보신 것 같아요. 뛸 수밖에 없었고 그 자리에 다 있으니까 뛸 수밖에 없었고 했더니 또 의회도 이렇게 공익적이라든가 이런 단체를 내가 누락시켰다면은 추가도 어떤지 가능한 겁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사회단체장협의회 구성 현황 설명과 지역 발전을 위한 여론 수렴이 있었고, 식수는 시장과 회장의 인사말 후 사회단체장협의회 구성 현황 등 설명, 새로운 역할과 방향에 대한 자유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다 이렇게 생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까 그 발전에 지금 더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를 배우며 취미생활도 하고 지역사회에 봉사도 하는 봉사단이 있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의 재능 나눔 봉사단이 이천십구 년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지난 이십칠일 열한 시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봉사단 아흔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재능나눔 봉사단 개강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재능나눔 봉사단은 노래교실과 미용, 미술치료, 발마사지, 우쿨렐레와 음악치료, 원예 프로그램 등 여덟 개 분야로 자원봉사를 필요로 하는 곳의 실정을 반영해 대상자에게 꼭 필요하면서 봉사자의 재능과 보람을 이끌어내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오늘 배우고 익혀서 이렇게 봉사를 하겠다 이런 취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배우는 거는 끝없이 인생 끝날 때까지 배워야 된대요. 내가 배운 재능을 우리 사회에 기부하겠다. 아주 좋은 생각 갖고 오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봉사하시겠다는 사람이 많을수록 우리 동두천시가 좀 더 발전하고 훈훈한 이 사회가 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렇게 재능을 배우고 그것을 다시 사회에 환원해 준다는 그 목적 정말 감사드리고요. 축하드리는 겁니다.
최용덕 시장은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를 배우고 익혀 봉사로 이어지는 재능 나눔 활동은 봉사를 시작하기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의미 있는 봉사의 기회를 주고 봉사활동으로 보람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값진 프로그램이며 봉사단들이 열심히 참여해 좋은 성과를 이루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봉사단 수업은 사월 일일부터 프로그램별로 교육을 실시하고 오월부터는 수업과 봉사를 병행해 지역의 사회복지 수요처에서 신청을 받아 적극 봉사할 계획입니다.
지역 강사 안미연인데요. 음악이 우리에게 많은 힐링.
동두천에서 연천까지 복선전철 건설 사업에 따른 임시승강장 설치를 위해 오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소요산역 공영주차장이 폐쇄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